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거꾸로 하는 거자 지금.
그거 어떻게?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준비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빙글빙글 왜 돌아? 하나, 둘, 셋. 둘. 숫자 세야지, 숫자. 하나, 둘, 셋.
네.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아, 열.
뭐 하는 게 그게 지금? 복근 운동과 집중력을 몸의 밸런싱을 위한 훈련이야. 내가 뒤로 넘어가면서 공을 잡고 반동을 이용해서 일어나서 공을 던지는 거야. 이렇게 뒤로 했다가 일어나면서 던지고, 그렇지? 셋.
아유. 아이.
뒤로 누워. 뒤로. 뒤로 누워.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빨리. 뒤로 누워. 둘. 던지면서 일어나. 둘, 셋, 넷. 일어나. 마지막 하나. 다섯. 일어나라고. 야, 일어나라고.
내가 다 피해주겠어.
눈 감지 말았어? 어? 눈 감지 마. 피해. 아, 피해. <laughs> 저 피해. 아니, 여기가, 여기서부터 출발해야지.
아, 왜 지그재그로 가?
너무 높아.
꺼! 꺼! 어때?
뭐가?
훈련을 해보니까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어.
공에 얼굴 맞으니까 아파?
장난 아니야.
너 동체 시력이 좀 발달한 것 같아?
뭔가 자신감이 생겼어. 얻어 맞아도 되겠다. 겁이 많은 거는 어, 나 죽을 것 같아. 어, 저게 맞을 것 같아. 부딪힐 것 같아. 이 마음 때문에 내가 겁이 많은 거거든. 근데 맞아보니까 괜찮네. 맞아보니까 별거 아니네. 한 두 번, 세 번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몇 바퀴? 몇 바퀴?
오, 오십 바퀴.
오십 바퀴? 아, 쉬면 안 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년 봄쯤에는 남산을 오 분대로 내가 갈 거야.
정말?
가야지.
좋아.
어.
하체 근력 운동 한번 더 해볼까?
그래, 좋았어.
고! 하나, 둘, 셋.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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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하나, 둘, 가! 하나, 둘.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스텝 두 번 밟으라고, 두 번 밟으라고! 하나, 둘. 그게 사이즈에서 밟는 거야? 춤추는 거지, 그게?
하나, 둘. 하나, 둘.
그래. 응? 너 빙구 같은 짓 하고 앉아있다, 저거.
갑자기 이렇게 됐네.
무릎, 앉아, 더 앉아. 스프링처럼 점프 뛰어올라! 뛰어올라! 뛰어! 뛰라고! 뛰라고! 아이고! 뭐하냐?